저는 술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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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여, 술 여자예요. 그날은 횟집에서 기분 좋게 전 직원이 회를 먹는데 일 차에서 신나게 회와 술 때린 제니 다같이 서면에 있는 전복 게임장으로 향했습니다. 모두 펀치 기계 앞에 섰어요. 제 점수 구백십 점만 기억에 남았습니다. 펀치에서 제일 점수 많이 나온 사람이 벌칙으로 때리기로 했는데 부장님에게 해서는 안 될 짓을 해버렸다고 합니다.
했다고 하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서면 한복판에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닥 달리기로 날라서 꽉꽉꽉 엉덩이에 니킥을 날려버린 거죠.
Oh, God.
다음날 멀쩡히 원래 모습 그대로 소심하게 출근을 했습니다. 모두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았습니다. 언니, 무슨 일이 있었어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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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어갔는데. 잠시 후 부장님이 엉거주춤한 자세로 걸어오셨습니다. 저는 상황을 몰랐기에 부장님, 어제 가시다가 넘어지셨어요? 다행히 어찌어찌 지나갔죠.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. 또 정신 못 차리고 술을 먹어버렸고 저 에이비씨 게임이라고 손바닥 치는 게임을 시작했습니다. 정말 열심히 했던 기억만 어렴풋이 나는데요. 다음날 부장님 손등에 핏줄이 다 터졌더라고요.
옆에 앉았나 봐.
그렇게 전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